네, 안녕하세요. 오공주차트룸 오공주 마스터. 네, 한글날 이 연휴에 이제 올려드리는 두 번째 영상인데요. 첫 번째 영상에서는 이제 시장 대충, 그까이 거 대충 시장 흐름 얘기하고 이제 종목 몇 개 말씀을 드렸는데, 두 번째 영상에서는 이제 차트에 따른 종목 소개, 공부할 거 한번 같이 찾아보는 시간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 이런 애들한테 뒤통수 맞지 마시고 스스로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을 기르시라고, 네, 이 영상을 만들었고요. 오공주 차트룸이라고 네이버에서 치면 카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마스터 클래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안내 영상 꼭 살펴보시고요. 자, 그리고 네, 마스터 클래스 텔레그램에 네, 계시면 안 되는 분들 있죠. 좀 나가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발요. 네, 왜 남의 네, 불편을 네, 유발하는지 본인이 좀 생각 좀 해주세요. <laughs> 왜 그러십니까? 제가 좋은 말로 부탁드리지 않습니까? 강제로 추방하기 전에 나가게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공주차트룸 시장이 뒤숭숭하고 좀 진정되는가 싶었더니 중동에 좀 안 좋은 얘기들도 좀 들리고 그러다 보니까 또 아 이거 석유값이 오르니까 흥구석유 다시 봐야 되나? 네, 보긴 봐야죠. 네, 어떻게 될지. <laughs> 네, 기름값에는 좀 영향을 미칠 겁니다. 사우디에서는 증산한다고 했으니까 너무 또 네, 막연하게 달려들지 마시고 그런 유가 관련주들도 한번 좀 보시고요. 자, 차트 기준으로 좀 공부해 볼 만한 거. 지난 한 주 보면은 변동성이 심해도 자리를 잘 잡고 있던 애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애들 위주로 한번 살펴볼게요. 예전에도 잠깐 잠깐 말씀이 언급이 드렸던 그런 종목입니다. P&H 테크라는 종목인데, 자, 장기 평선이 이제 하락을 멈추고 네, 중기 평선이 이렇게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왔는데, 자, 바닥에서 올라올 때 한번 시세가 나오죠. 그리고 꺾이고 다시 회복하고 이거를 이탈하고 나서 빨리 회복하면 다시 네, 위를 향해서 가는 겁니다. 그럼 얘네들의 목표는 바로 여기겠고, 그 다음은 어딜까? 정배열하고 나서는 기업의 실적에 따라서 쭉쭉쭉 가는 거겠죠. 근데 지금은 얘네들이 실적을 좀 살펴봤을 때, 자, 실적, 자, 240억, 350억, 440억 꾸준하게 매출은 성장하고 영업이익도 늘어나는 좋은 네, 그런 과정, 흐름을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관련해서 얘네 OLED 관련입니다. 네, 여기 OLED 소재, OLED 어쩌고저쩌고 애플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네, 자, 바닥에서 이렇게 시장 때문에 좀 헤맸지만 바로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올라오고 있고, 요 과정에서 지금 앞으로 실적이 개선되는 과정이 이제 뚜렷하게 보이고 있으니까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는 차원에서 한번 이 종목을 소개해 드립니다. 자, 최근에 보면 기관들이 꾸준히 한 2주 동안 이렇게 좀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증권사에서도 좀 이게 좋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기다리던 퀀텀 점프의 시기가 왔대요. 35,000원? 와우, 이러죠. 자, 35,000원이면 얼마죠? 지금 <laughs> 50% 이상인데, 네, 현실적으로 여기까지만 보는 거고, 만약에 간다 그러면, 그쵸? 증권사 애들 거 말 제대로 맞춰서 간 적은 거의 없잖아요. 지들이 물렸나 보죠. <laughs> 자, 그리고 주봉을 이렇게 좀 봤을 때도 좀 애매하지만 저점을 잡고 바닥을 탈출하려는 신호는 좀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상 네, 흐름도 좋아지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은 실적이 받쳐주면서 가기 때문에 지저분하고 야리꾸리하게 차트가 움직여도 가려는 의지가 보인다는 겁니다. 실적이 개선되기 때문에. 자, 이제 3분기 실적 발표 시즌 나오잖아요. 얘네들이 과연 어떻게 또 3분기 실적이 나와 있을지, 그리고 내년 전망은 어떻게 될지도 살펴보면서 PNH테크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조금 수상한 흐름들이 계속 시장이 안 좋아도 얘네들은 거래가 들어오고 나서 계속 요 자리에서 꽁냥꽁냥 오손도손 도란도란, 네, 거래가 좀 붙어 있고 그런 모습을 보였고, 또 소형 원전 관련해서 이슈들이 계속 돌긴 돌았습니다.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인데 얘네들은 수주 관련 이슈도 있습니다. 예, 8월 누적 수주액이 500억, 8년 만에 최대 규모. 좋잖아요. 뭐 연간 700 달성 기대. 네, 물론 실적들은 아주 좋진 않아요. 하지만 자, 보세요. 21년 72억 영업이익입니다. 매출은 500억대고, 네, 작년에는 매출 줄었고 그래도 영업이익 버텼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 점점 이 3분기, 4분기 좋아지겠죠. 작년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올해 1분기 실적이 별로 안 좋았죠. 네, 요 발표된 거 보면 그런 것들이 어디에 다 반영이 됐다? 예, 미리 여기 반영된 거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거래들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여기 거래 들어오고 들어오고 들어온 거는 네, 매집이 아닙니다. 이런 거는 매집이 아니에요. 네, 그때그때 그냥 이슈 하나 뭐 정책 때문에 반짝하고 마는 거고, 자, 지금 여기서 지금 보면은 바닥을 여기서 이렇게 다져 놓으려고 하는 모습이 좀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깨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는. 여기서는 이제 살아내야 됩니다. 살려내야 되는 그런 자리예요. 차트로만 봤을 때는. 자, 그런 흐름에서 좋은 뉴스들도 잡히고 있고, 그 다음에 네, 수급, 거래량이 좀 붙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뭐 외국인이 들어오면 좋은 거고, 안 들어와도 거래량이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가 중요합니다.
8천만 주 터지면서 1,500원을 돌파를 했었죠. 네, 1,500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기술적으로. 그리고 나서 계속 여기서 네, 거래가 어느 정도 받쳐주면서 시장이 안 좋아도 살리면서 계속 요 1,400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400원 정도. 자, 보게 되면 여기 지금 종가 기준에서 예, 턱걸이 하는 구간, 그리고 여기 1,340원 요 구간이 네, 지금 양식장인 거죠. 예, 이 단기간 이 흐름에서. 자, 그리고 여기 요 갭을 띄워놨을 때 이 저점이 네, 여기 1,300원이라고 딱 치면은 네, 요 부분이 이제 공부하지 말자 하는 구간일 거고, 요런 것들을 한번 좀 살펴봐도 되지 않을까. 지금 개별주들이 많이 움직이는데 원전 관련해서는 웬일로 지금 우리 기술이 거래가 간만에 이때 이후로 간만에 지금 이렇게 몰려 있고 뭐 차익이 나오기에는 애매한 자리다. 그럼 뭐다? 모으는 거 아닐까? 라고 예상을 하면서 이렇게 뉴스들도 좀 붙고 있으니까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제노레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시총이 상당히 이게 아니구나. 네, 시총이 1,000억 정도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야금야금 거래 듣고 올라왔는데 이거는 이제 차익 실현을 하는 게 아니라 거래를 터치고 바닥에서 추세를 돌리려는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 거래가 들어오고 자, 윗꼬리 나온 것들을 야금야금 지저분해도 야금야금 잡으면서 가고 중간에 또 이 윗꼬리 나오는 큰 거래 나왔죠. 그리고 밀리지 않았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얘네들은 지금 어느새 단기 평선이 240선, 120선, 240선은 한 번에 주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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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뭐가 있을까? 네, 뭐 하는 회사인지는 저도 잘 몰라요, 솔직히. 자, 눌러보면 나오겠죠? 엑스레이 진단 어쩌고저쩌고, 병원 대상, 네, AI 어쩌고저쩌고겠네. 자, 근데 잘 보면 매출이 꾸준히 야금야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웬일? 네, 기대를 안 했는데 좋아, 뭐 이렇습니다. 그리고 재무제표, 예, 유보율, 그리고 부채비율 아주 양호합니다. 네, 그리고 BPS 6,400원. 이 정도면 괜찮네. 나름 저평가 수준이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볼까요? 주가 바닥에서 지금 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얘네들 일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런 흐름들이 나오다 보면 가끔 네, 여기서 거래가 한번 들어오면 한 번 더 네, 슈팅이 나올 수가 있겠죠. 예, 짧게. 이런 게 뭐 10,000원까지 막 금방금방 가고 그런 건 아니겠죠. 네, 예, 이거를 돌려놔야지. 지금 다 역배열이지 않습니까? 네, 한 번에 확 돌리기는 힘들어요. 점으로 가지 않는 이상.
점으로 가도 그걸 몇 방을 가야 되는데, <laughs> 네. 자, 요런 것들도 관심을 좀 한번 가져보는 건 어떨까, 이런 시장에서. 네. 그래서 요 종목들 세 개를 한번 차트와 실적이 그래도 양호한 애들이니까 한번 좀 살펴보자라는 거고요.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난주에 시장이 그래도 버틸 때 좀 자리가 좋았던 애들이 뭐냐면 반도체들이었습니다. 뭐 STI 얘네들 지금 계속 이렇게 버티고 있고, 반도체 관련주들은 지금은 이렇게 높은 애들이 많이 각광을 받아요. 바로 뭐 반등 나올 때 좀 올라오고 그러는데, 이런 것들이 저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다는 거를 좀 염두에 두고 시장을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미반도체 다들 좀 좋다고 좋다고 막 떠들죠. 자, 10,000원짜리도 안 되던 게 지금 6, 7배 올라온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는 그냥 박스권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네, 요거 메일 주신 분들이 좀 많아서 반도체를 어떻게 봐야 되냐. 근데 어떻게 보기냐, 반도체. 네, 꾸준히 봐야 되는데 대부분 물어보는 게 한미반도체, 뭐 프로텍, HPSP. 자, 한미반도체, 예, 대여섯 배 오른, 내가 어디서 사도 상관없다. 하지만 내가 살려고 하는 자리가 그 전에 1년 전, 6개월 전에 어느 자리에 있었는지, 1년 전에 저 밑에, 6개월 전에 저 밑에 있었으면 지금 누군가는 대여섯 배인데 이런 거를 해야 된다? 네. 제가 무조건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해야 된다라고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 자, HPSP 2만 원짜리가 이렇게 올라온 거잖아요. 2만 원짜리. 네, 여기서 올라온 거죠. 이거 오공주에서도 예, 많이 말씀드린 2만 원짜리에서 올라온 거죠. 과대낙폭대 이거 노려서 2배 갔잖아요. 잘 보세요. 여기 12,000원, 15,000원짜리 되던 게 예, 2배 이상 벌써 올라와 있네요. <laughs> 어떤 말씀을 드리려는지 좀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 외에도 많습니다. 좋은 종목들 차트 괜찮은 애들. GI 이노베이션 이미 많이 올랐으니까 다시 여기 조정될 때 이제는 여기가 지지라인이 돼야 되겠죠. 이런 것들도 체크해 봐야 되고, 뭐 이노엔, HK 이노엔, 자, 갭 띄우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 네, 지금 높아 보이죠? 이런 것들은 조정할 때 좀 봐야 되고, 네, 계속 지금 시장에 보면은 실적이 기반되면서 바닥에서 탈출하려고 애를 쓰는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잘 살펴보시고요. 요 영상에서는 우리기술, 제노레이, PNH 테크, 네, 관심 있게 공부하면서 기업의 실적, 이제 실적 시즌 다가오고 있으니까 실적도 어떻게 나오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또 한 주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오늘 여기 소개된 영상들이 와, 이거 오공주 바로 가겠지? 네, 그렇게 되는 거는 제가 장담 못합니다. 저는 그리고 사라 마라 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해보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도 열심히 해보시고요. 지금 주변에 환경들이 그렇게 좋지가 않잖아요. 또 잠잠하려고 했더니 중동의 화약고 화약이 터졌습니다. 네, 유심히 지정학적 이슈까지도 살펴보면서 한 주를 차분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물러가겠습니다.